어, 나네?
뭐야, 태우고 아니었어? 왜 에란겔이야?
어, 태이고 했는데 뭐야, 이 버그 아이가 또.
<laughs> 아이씨, 서브 이상한갑다.
또 버그다.
지금.
아니, 실화가 이거.
패치 또 하긴.
엉망진창?
<laughs>
아, 갑자기 멘붕 오네. 아니, 근데 분명히 바꿨는데?
어, 바뀐 거 봤는데?
저도 봤어요.
와, 그러지?
어, 많이 안 내렸네.
25.
비트.
많이 내린다.
보트 망했다.
어디 갈까요?
<laughs>
<laughs>
한 팀 가요?
언니, 커리 고수지?
3명?
커리 오는 거 같은데?
아, 그래?
네. 저희 그러네요.
허리 가는데?
아, 우리 품어 들어가자.
차 먹고 째까?
어머, 어머.
품어 들어가면 되지.
아니, 날라갈 수 있나?
프리모 맞네.
여 앞에 랜덤 젠 된다 했었던 것 같은데?
저기 좀 됐다.
아, 저걸 너무 멀리.
이거를 들어와
이번에는 지금 차가 없어요. 아, 버기 있네요, 버기.
얘는 커리 내린다.
창고에 스쿼드 다 내린다.
거기 있다, 이번에. 한 명, 한 명 태워줘.
쿠페 타고 도망가야겠다.
번님하고 타야겠다.
어.
저는 땡길 수 있어요.
그럼 나 혼자 타고 가면 되나?
아, 오케이. 그럼 내가 탐, 내가.
나 들어갑니다.
어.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버기 선장아, 같이 하자. 아, 그건 하지 말고. <laughs> 아, 에이, 그 장난 아니야.
너무 안 내렸지?
품어는 없었어.
음. 차가 도는데요.
언제, 어떻게 보는데?
와, 총 쏘는데, 어디서? <laughs> 꼭 이렇게 피를 달고 시작해야 돼.
그 맛에 하는 거 아니야?
아, 그죠.
오, 뭐야, 뭐야.
왜?
왜?
차 타니까 차가 자빠질락 하는데?
어,
어, 버그, 버그. 차 버그.
왜 서버 이상한가 본데?
해체 한번 하겠,
엉망진창.
아까 그 낙하산 그거는 좀 신기하더라. 안 따라가는 거.
그게.
말 안 했으면 그냥 갈 뻔.
<laughs>
와, 말 안 했으면 나 쳐다도 안 봤을 건데. 딴짓 하다가 망할 뻔.
딴지.
땀나서 막 로스트 아크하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닌데? 로아 하면서 이거 하면 끊겨서 안 돼.
가게, 가게.
아이, 다 한 지가 언젠데.
그 정도 악기는
아하,
오.
아니다.
안다.
<laughs>
비밀 창고 어디 있나요?
같이 가시죠. 같이 가시죠.
밀창고 이쪽에 있어요.
같이 같이 가시죠.
이쪽, 이쪽.
같이 가시죠.
2번인가 그게인가.
아아아.
이야, 고수 다 됐네.
아이, 보면 알지. 가라. 난 안 갈란?
삐졌다, 삐졌다, 안 데리고 갔어.
아니다. 요즘 빛 잘 안 나오더라.
아니지, 아니지. 인간 지표가 안 간다면 나오지.
<laughs> 옷이 나.
<laughs>
아까 수연이 들어간 삼뚝 떴었 주고 오지 않았나, 근데.
아니지. 인간 지표는 3배당 안 먹고 그냥 왔지.
아니, 담배 먹었었어.
아, 그래?
깜빡해서 스킬리 입고 있어.
왜 먹는 걸 봤는데.
와, 거기서 이까지 총소리가 들려?
아씨, 또 안 떴네.
인지용, 건지용이지요. 그렇다, 4개 이거만.
꽝이요.
권님이 먹고 남은 것만 먹어야겠다.
<laughs>
와, 내랑 갔었으면 막 주먹질하고 장난 아니긴.
제가
감기하고 싹 싹 먹어야겠다. <laughs>
이런 보급총이 잘 안 나오네.
베릴이 남아있네.
그것도 랜덤인가 봐. 아까 수현이랑 갔을 때 하마스랑 삼뚝 막 이랬어.
아이, 그런 거는 같이 가는 사람에 따라 틀리지.
가차, 그것도 가차인갑다.
아,
가차지, 가차. 운 좋은 사람과 함께.
비오 필요 없지?
필요할 듯.
필요 없을 수.
아, 필요 없네. 바로 위네.
허리 사람이지.
이거 드실래요?
허리 근데 빡쳤을 텐데. 차 다 끌고 나와갖고.
제동기?
얘가 끌고 나.
쓰세요, 쓰세요. 괜찮아요.
쓰세요, 쓰세요.
아,
어, 이상하네. 이런 파티가 아니었는데.
아,
성현이 형이 저런 형이 아닌데.
아,
주먹질 하는 형인데.
아, 대탄이 없네.
아 얘네 암살 가고 싶은데. <laughs>
아, 커리? 암살 갈까요? 가도 될 듯.
걸어가 볼까요 이제?
가도 됨.
넘어왔으려나?
근데 쟤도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수연아, 아, 배울이 있다.
아,
배울 있다, 배울 있다.
지금 좀 차 찾으러 돌아다닐 낀데.
대창 필요해?
어,
하나 입고 있다.
1번 쪽에 내렸으니까 이쯤 왔을 듯.
나도 슬 가야겠네.
우리도 하자. 고젠 있잖아. 고젠 안 들고 왔지?
응?
어, 난 딴 차임.
우리 버기 들고 왔다, 버기. 성호 버기 들고 왔다.
나 고젠 먹고 출발할게. 허리 지금 좀 다 먹고 빠지는 시간 아니,
근데 차가 없어서 못 빠졌을 거야. 걸어서 강남 쪽으로 갔던가 아니면 차 구하고 있을 듯.
아니 이쪽 위로 올라갔을 수도 있.
지금 차가 여기밖에 없었는데.
우리가 먹고 온 거 아니야? 그거 맞지?
아니, 아니요. 이거 안 먹었어요.
아, UH 탔다. UH 탔다. UH 탔어요?
탔다는데?
앞에
앞에 사람?
님.
사운드. 기절?
나이스.
아이서.
이쪽에 쓴 것 같아요.
오케이.
대호소 쪽. 밑에다. 올라와요?
창고, 창고, 창고.
한 대.
아유, 지도 뭐.
대기절?
나이스.
나이스. 내가 세 명 봤는데, 커리?
끝인데? 차 타고 오네 끝.
저도 3명 봤어요.
커리 세 명이었어.
두 명 기절인가?
음.
라스트 몰라?
밑에 차소리? 아, 우리구나.
그리고 올라가지나?
친구 구하러 안 오나?
라스트 어디지?
그러게요.
아, 있다. 배 아래. 앞에. 아, 대가리 막았어. 두대 트위트? 필 거야, 2번 단차, 2번 단차.
아이야.
2번 단차. 계속 왼쪽으로 깎는다. 왼쪽 깎는다.
어? 지금 모래포.
1평집 앞에. 폭들 뭐 들었다, 뭐 들었다, 뭐 들었다.
우와!
왜 뭐야, 뭐야, 뭐야.
반피, 반피, 반피.
필 탔다, 지금.
단차에 있어요, 단차.
음.
있다, 계속 2번 단차, 2번 단차 계속.
어느 중?
아, 폭 두 개 버림. 2번 단차 왼쪽으로.
앞에.
살리는 중.
끝이죠?
온다, 온다, 온다.
붙습니다.
나이스. 나 바로.
나이스.
와, 놀래라.
어,
와, 뚝배기 날아갔네.
언님 살아있나?
어.
나 죽을.
암살 성공적이고.
콩 먹어라. 내가 안 먹었다. 떨군 거.
여기 6배 있어요.
그래, 여기 대창 버릴게.
아, 먹었다. 방금 여기 시체.
대동기도 있어요.
아, 폭이 날라.
소염기 없나? 소염기 필요한데.
또 연기 먹었.
소염기 여기 바닥에 있습니다.
올인원 키트 있다. 연기 하나 내가 먹었어.
뭐라고? 의료용 키트 먹어라. 의료용 키트 먹어라.
효율탄 하나 버릴게. 어, 음료수 다 먹었나?
이거 연료통 왜 이리 많이 들고 있노?
요 음료수 4개 여기 음료수 뒤에 떨갔다.
여기 지하 열쇠도 있다.
아, 연기 개 많네?
지하 열쇠. 비상호출. 귀엽네.
맛있는 거 많네, 얘네.
화염병하고 많던데.
아, 뭐야 이거.
간만에 이게 보네.
4번 차 박아갈게요.
엄마네 이거 보다니. 처음 아이가. <laughs> 오늘 처음 아이가.
처음인가?
아, 작였는데?
<laughs>
어?
<laughs>
아, 저게 끼이네.
오케이, 여기서 억까를
망했다. 야, 너
가는 중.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왔어. 언님 내려오시죠.
이보다 더 빨리
네, 가고 있어요.
내려왔어.
내려왔다 이거.
<laughs>
<laughs>
빠른 폭입니다.
어, 4번에 차 있을 거야. 4번까지 가죠.
아, 이거 돌산인데.
이 왼쪽 아이가?
왼쪽, 왼쪽, 2번 쪽, 3번 쪽, 3번 쪽.
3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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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3번.
차 없네? 아, 차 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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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사기차.
야, 이 주위에 열쇠 없나?
광남에 있잖아.
아, 강남 요쪽, 여기.
요거 아니에요?
4번?
아닌가? 저 잘 몰라요.
열쇠 한번 땡기고 가자.
아,
열쇠 한번 땡기고 가자.
요가, <laughs> 뭐 어디 있다.
3번, 3번.
돌산에 비상호출
이요? 헐보드 물론
야, 이거 뭐야, 지형 왜 이래?
그 앞 사고집 쪽에 밑에 집인가?
싸워요.
여기
이 차가 왜 아니야?
저 제니인가?
차
아니, 아닌 걸로.
위험한 자리다.
아니, 총은 요즘에 안 뜨는 걸로.
연건
아이, 뭐, 신나강을 낄까?
아, 치크 패드가 안 뜨네.
아이, 드라고 껴야겠다.
가자, 가자, 가자. 먹을 게 없네.
어유, 발 자리가 없는데?
4번 갈까요?
환자집인가?
응.
뭐야, 또 왜 이래?
어, 우리 팀 위쪽으로 가는데?
아니야, 아니야.
위로 갈까요?
아유,
여기 부활? 환자집 차 박혀있다. 방금 차 들어왔어. 2번 차 들어왔어.
2번 안 걸림.
그
4번 있을 수도 있어.
그래.
아까 고대에 살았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언덕 쪽에 4명. Squad, full squad.
밑에 판자로.
4번 가시죠.
4명.
자소리? 차겹쳐요?
오케이.
지나가는 중?
지나갔어.
위로 올라갔나?
아니, 우리 반대 방향으로 지나갔어.
와우.
이 집도 사람 있다. 나와 있다. 나무 쪽에. 지금 다 있다. 여기 가야 되나?
와.
2번 가야 되나? 2번 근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루인스에서 잠복 근무해야겠는데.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요?
내릴려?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에이들.
고젠 살았네. 가져갈게요.
알아, 이쪽에. 에? 온다. 예. 아까 그 집 애들인가 보다.
응. 뭐야, 어디서 쏘노?
아,
이 집 쪽.
여긴데?
루인스 차 들어와요? 여기. 차 어디 갔지?
얘네들 바퀴 다 깼는데?
나 수리키트 있어.
너 위에?
나 차 작업 좀 칠게, 그럼. 차 어디 있어, 안전한 차?
아,
안전한 차가 없어.
다 불나한 차. 아니, 내가 수리키트로 밖에 뺄 수 있어.
아니, 아니. 이거 지금 빼면 니 쳐맞음.
4번에, 4번에 4번.
나 연막 다리 꽉 다 깨놨.
아,
아이고. 봤어?
4번에 있어요.
하나 기절.
4번.
일단 위에서 쏘던 애 하나는 확킬이고.
어,
아, 안에 있다고 했는데, 번님이.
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4번에 있어요. 4번.
여기. 2번.
1번 담벼락에.
아, 오케이.
야, 타이어 고쳐봐.
확인.
아유, 나 지금 내려왔는데?
권님 차 있지 않나?
예, 제 시체에 차 있어요.
두 대.
2번이야?
새끼 너 들어와야 되는데, 어차피.
예, 이,
나 들켰나 보다. 꼭 간다, 갑자기 애들.
2번 기절.
꼭 들어온다.
자기장. 우리 좀 움직여야 됩니다.
성당 쪽에 있는 것 같아.
음.
킬 떴고.
옆에 제 차 있어요. 2번님.
얘도 오는 거 막아야 될 것 같아.
밑에 오고 있어, 밑에 오고 있어. 어차피 쟤들 아파서, 어차피.
돌산 비오.
페이지 못 버틸걸? 차 탔다, 뒤에 애들.
콩 뭐야?
콩 내가 깠어.
아씨.
아, 또 가야 돼?
안 돼, 애들. 여기.
아, 잠시. 너무 멀다.
이쪽 애들 다
환자 있다.
들어가야 될 듯. 나 수리키트 있다. 조끼 수리할 사람 일로 와.
나.
2번 쪽에 있거든, 애들. 다 탔나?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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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어.
아, 나 결과.
와, 이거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슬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수리키트 주워라. 수리키트 버렸다.
어, 2번.
꼼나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끝났다, 2번. 어, 끝났어.
가, 가, 고, 고, 고.
이거 뒤에 안 맞는 차지.
어, 뒤에 안 맞는 차야. 근데 헤드는 맞아.
아, 헤드는 또 맞아?
나이스 연막.
연막 없다. 집. 너희 나와야 돼, 이 새끼들아. 옆방에서만 한다. 연막 더 없어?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차 박혀있다.
어, blue zone, blue zone 갔다, 블루 존 갔다. 왼쪽 조심.
왜? 아, 형이.
위에?
연막 있는 사람 있네.
연막 없어. 애들 올린다.
아.
위에 있다.
밑에 버기도 온다.
2번, 2번. 2번 위에.
싸워라. 오른쪽 BRDM
끌리는 오른쪽. 네, 거기 있어요. 아니 왼쪽. 거기 정면.
아, 오케이, 확인.
거기도 있다.
이거 안 맞아.
아이고.
위에 살 수 있어?
어, 일단은 각은 나와.
밑에 있다. BRDM 총 쏘네. 내가 살릴게. 조끼 수리 필요해?
음, 음.
어, 내려와야겠는데?
아, 블루 존.
아, 안 되는데.
나 살릴 수 있어. 오살, 오살.
살리고 있어. 4, 3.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내 쪽 붙는다. 위에, 머리 위에 봐줘. 아씨. 나이스. 시원한 음료수 먹고 천천히.
아, 형 그쪽 다 썼네?
위에,
둘. 내려온다.
오탄 많이 없다.
연막 권총 있을 거야. 와, 뒤에 돌.
됐어. 하나 더.
어. 권총 한번 더 써야 되겠다. 제 시야 가려.
앞에, 위로 이동 중.
아, 쟤 다른 팀 같은데. <laughs>
아,
하필 다른 팀.
까비용.
까비. 아, 우리 에이스가 일찍 죽어서.
피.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laughs>
<laughs>
오늘 암살 많이 당한.
아이고.
암살매, 암살매.